네, 이번에 테스트해 볼 것은 지난번에 열풍기를 해 보았는데요. 차이점을 잘 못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는 송풍기를 해 보겠습니다. 우선 순수 중국제 배터리, 그리고 국내산 삼성셀 배터리를 테스트해 볼 것입니다. 네, 우선 중국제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소리를 들어볼게요. 다시 한 번 더요. 예. 다음은 삼성셀을 부착해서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네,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?
이거는 확 차이 나가지고 저도 이제 삼성셀을 무조건 쓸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정확한 수치 데이터는 아니지만 그 현장에서 확인했을 때 이런 차이점이 나고 있습니다. 네, 브로와 중국셀 배터리와 삼성셀 배터리를 확인해 보았습니다.